묵묵히 제 길을 갑니다. 흔들리지 않습니다. 후회하지 않습니다. 당당합니다. 이것이 제 이야기입니다. 불완전하지만 진실한 이야기입니다. 고통스러웠지만 의미 있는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. 앞으로 어떻게 이어질지 모르지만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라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도 각자의 삶에서 어려운 선택을 마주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. 그때 이 이야기를 떠올려 주십시오. 옳은 일을 하는 게 쉬운 일을 하는 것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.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에게 떳떳한 사람이 되십시오. 거울을 볼 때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되십시오. 그것이 진정한 성공입니다. 그것이 진정한 행복입니다. 저는 이제 잠들겠습니다. 내일을 위해 쉬어야 합니다. 아이가 깨기 전에 일어나야 하니까요. 아침을 준비하고 하루를 시작해야 하니까요. 좋은 밤 되십시오. 여러분 모두의 내일이 오늘보다 나은 날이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어떤 어려움이 와도 포기하지 마십시오. 새벽이 가장 어두운 법입니다. 하지만 그 어둠을 지나면 반드시 아침이 옵니다. 감사합니다.